자, 임성길 선수와 이승호 장사의 세 번째 팔 강 경기입니다.
경기죠. 팔 강, 네. 팔 강 세 번째 자리를 가리는데 이 지금 의성군청과 수원시청의 성적이 좋습니다. 전도원 의성군청, 앞서 임태혁 수원시청, 지금 또 수원시청과 의성군청이 만났습니다.
근데 아마 임성길 <laughs> 선수도 알 거예요. 이승호 장사에게 거리를 주면 안 된다는 거를.
틈을 보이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겠죠.
예. 정말 거리를 주고 약간의 이승호 장사에게 시간을 주는 순간 그냥,
당한다는 걸 알고 있을 겁니다. 아, 네. 아, 핸드폰으로 촬영하시는 팬분도 계십니다.
예. 이승호 장사에게 거리를 주는 순간 그 경기장에 누워 있습니다. 눈 뜨면.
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
예. 근데, 근데 임성길 선수가 또 예선전에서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올라오지 않았습니까? 약간,
한번 좀 패기 있는 모습으로 좀 맞붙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
예.
이승호, 임성길 샅바 싸움 들어갑니다. 첫 번째 판. 어, 재빠르게 어, 동시에 떨어졌습니다. 와, 임성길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. 정말 빠릅니다.
야, 지금 임성길 선수가 저 오금 당기기에 이제 빗장거리 안다리 기술 시도하는 게 본인의 필살기인 것 같은데요.
필살기를 이승호 장사를 상대로, 아, 보스를 상대로 보시죠.
예, 아까 윤대호 장사에게도 또 저 기술을 시도하지 않았습니까?
야.